아이고, 또 물 샌다잉. 우리 집도 학교도 죄다 물 새고 난리여. 이거 누가 좀 고쳐주면 좋겠는디. 이 동네는 수도관보다 마음이 더 잘 새는 동네요. 하지만 오늘만큼은 우리가 고쳐볼라.
이것들이 수도관 또 터졌으니 오늘은 누구 책임이여?
우리한테 맡겨보쇼잉.
누수 탐지부터 수도공사까지 싹 다 해볼게요.
야, 너희가 뭘 안다고 그냥 맞고 살아.
누수 탐지는 장비보다 눈치와 귀가 먼저요. 조용히 들어봐봐. 어디서 물소리 나는지.
여기다! 여기서 물 새는 소리가 난다잉.
오메, 진짜 맞췄네?
이렇게 파이프를 갈아 끼우면 된다잉.
테이프도 꼼꼼히 감고.
이렇게 힘든 줄 몰랐네. 이제 장난 안 칠게.
니들 오늘부터 수도 설비 동아리 만들어라.
이제 맞고만 살지는 않을 거요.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줬으니께.
누수도 인생도 결국은 스스로 고쳐야 하는 거 아니겠어?
누수탐지와 수도설비, 우리 모두 할 수 있단께.